디노를 갑자기 깨우는 거야.
진짜 자?
응.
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자?
우리 우리
우리 세븐에 세븐틴 수고하지 말자.
아, 혼내지 마 그래.
아, 혼내지
끝났, 끝났다고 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자, 아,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 많았어요.
야, 디노 오늘 얘기를 너무 안 했는데?
얘기를 왜 이렇게 안 해?
왜 이렇게 안 했어 얘기를?
잠깐.
어.
디노 잤어? 미안.
사십 분 잤, 사십 분 잔 거야?
야, 근데 왜 이렇게
잤어? 야, 인사도 그럼 제대로 하고 끝내.
끝났는데 지금 인사해.
사십 분 동안.
아니, 진짜.
끝났어. 마지막으로 그럼 사, 인사해 사십 분 잤으니까.
진심으로 어, 죄송합니다. 제가
야, 씨. 사십 분 잔 줄 몰랐네.
거짓말을 해라는 노래 들었는데 너무 자,
그때부터 잔 거야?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사실 오늘 아침에 디노가 촬영하고 왔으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
아, 그래, 그래, 그래.
빼끼럽 할 때도 안 일어난 거야?
네.
야, 빼끼럽 완전 난리
우리 완전 난리 났었어. 완전 파티였어, 파티.
들었으면 다 깼을 텐데.
근데 안 깼잖아. 지금 끝났잖아.
아니, 아니 이제 진짜 장난하게 여기서 다 끼고 있었는데.
준영, 준영 옆에서 안 봤어?
어, 너 무시했어 그냥.
그러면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캐럿들한테 한마디 하고 죄송하다고 하고선 끝나는 걸로 하자 그럼.
다음 눕방에는 제가 제일 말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다음 눕방 혼자 한번 나와.
아니, 아니, 혼자서.
어, 나 혼자 나왔었어. 단수 불고.
아, 아주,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네. 아, 아, 알겠어. 그러면 캐럿들한테 마지막 인사하고 끝내자.
안녕.
야, 수고하셨습니다.
뭘 끝나 지금
이제 반도 안
이럴 줄 알았어.